제가 진짜 꼭 쓰라고 얘기하고 싶은 이유가 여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주철웅입니다. 지금 테더맥스에서 역대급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referral 수수료 구십 퍼센트 페이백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보시죠. 일단 테더맥스는 선물거래에 특화된 플랫폼입니다. 저처럼 선물거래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좋은 거래소죠. 왜냐하면 여기는 우리가 바이비트로 내는 수수료 중에 추천인들이 받는 referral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수수료 할인 이십 퍼센트는 당연히 기본이고요. 테더맥스가 지금 바이비트 수수료를 이십 퍼센트 할인에다가 referral 수수료 구십 퍼센트씩 돌려주고 있는데요. 여기가 진짜 좋은 게 한 번 가입하면 매매할 때마다 수수료를 돌려줍니다. 그래서 저같이 선물거래 자주 하는 분들한테는 천국이나 다름없어요. 지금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면 수수료가 얼마죠? 내 지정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사팔 퍼센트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referral 수수료 구십 퍼센트를 돌려받는데요. 그럼 쉽게 돈으로 환산했을 때 바이비트의 포지션을 크게 잡아서 수수료가 백만 원이 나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테더맥스를 이용했을 때는 이 정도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퍼센테이지로 환산했을 때 약 삼십팔 퍼센트 정도 할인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더맥스를 쓰냐 안 쓰냐만으로도 그 차이가 이십 퍼센트까지 나게 되는 거죠. 테더맥스가 referral 수수료를 환급해 줄 수 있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일단 테더맥스는 일반적인 인플루언서예요. 다른 사람들이랑 똑같이 고객을 유치하는 대신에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런데 단 하나 다른 점이 있죠. 바로 이 referral 페이백. 테더맥스는 선물거래 수수료 중에 추천인 수수료를 받는 장본인이죠. 그런데 자기 referral 코드로 가입한 사람들한테만 이 수수료를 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바이비트 referral 페이백 서비스는 테더맥스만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설령 제가 모르는 서비스가 있다고 해도 절대 페이백 비율이 이렇게 높지는 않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그래서 페이백 덕분에 테더맥스를 쓰는 사람들이 수수료를 많이 돌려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공개한 자료 보시면 한 달에 평균적으로 삼백오십사 불을 받아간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니까 백분위를 기준으로 가장 낮게 가져가는 금액이 십오 달러입니다. 상위 오 퍼센트 이내는 삼천오백 달러를 가져간다고 하고요. 선물 거래는 포지션 크기에 비례해서 수수료를 가져가기 때문에 이렇게 편차가 큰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수수료를 얼마나 환급받을 수 있을지 궁금하다 싶으신 분들 계신가요? 그런 분들은 가입하시기 전에 이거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페이백 테스트라고 하는데요. 페이백 테스트는 여러분이 가진 거래 성향에 맞춰서 예상 환급금을 알려줍니다. 여러분이 쓰고 있는 거래소, 시드, 레버리지 배율, 매매 빈도 이렇게 설정하시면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알려주기 때문에 정확도가 꽤 높습니다. 여기서 referral 페이백 받고 싶으신 분들은 테더맥스 referral 코드로 거래소만 가입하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올려둘 건데요. 그거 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메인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바이비트는 추천 거래소에 위치해 있는데요. 아래로 내리시다 보면 이렇게 추천 거래소에 바이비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바이비트 정보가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바이비트 로고 아래에 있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바이비트 거래소로 이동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referral 환불받을 계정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계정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새로 계정을 하나 만들고 어플에서 정보만 전송하면 되는데요. 이거 관련해서는 여기에 있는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하는 방법이 동영상으로 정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 거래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삼 분도 안 걸립니다. 제가 진짜 꼭 쓰라고 얘기하고 싶은 이유가 여기 있어요. 제가 여기 몇 달 동안 쓰면서 만족도가 너무 높았습니다. 고작 몇 달 동안 제가 받은 referral 수수료만 이십만 달러, 한화로 이억 육천만 원이 넘는 돈을 환불받았어요. 전부 다 바이비트 지갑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referral 페이백 잘 활용하셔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페이백 받는 방법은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에서 방금 여기서 가입한 계정에 유아이디를 입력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처럼 페이백 신청하는 버튼이 나와요. 여기서 남은 페이백이 백 달러 넘을 때마다 바이비트 지갑으로 환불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쉬워서 할 게 없어요. 바이비트 기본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에 더해서 referral 페이백 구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거 안 쓰면 정말 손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